할렐루야. 우리 추수감사주일 한생명 구현주일에 또 우리 성도님들께서 또 전도를 해 오셨고 또 권면도 해 주셨습니다. 전도하다 보면 우리가 깨닫는 경험이 뭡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복음이 들어갈까요? 성령님이 일하셔야 돼요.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지만 또 한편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딱딱한 그분의 마음에 강력한 드릴로 그 마음을 뚫어주시고 성령님이 충만케 역사해 주시고 변화시켜 주세요. 가면 갈수록 고백하게 되는 게, 아, 우리는 참 연약하다. 우리의 논리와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바꿔주시는 분은 우리 성령님이세요. 여러분, 위축될 것도 없고요, 또 조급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하나님의 때에 바꾸어주세요. 우리 성도님들이 그 마음 갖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청년의 간증을 들으면서 제 마음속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님이 항상 함께하는 것. 이 청년은 선교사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그리고 열심히 예수님을 믿다가 군대에 장교로 갔어요. 그만 군대에서 폭발사고로 위독한 상황에 놓이게 됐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이 청년이 어떻게 했을까요? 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고쳐주세요. 하나님, 치료해 주세요. 잘못하면 눈도 안 보일 수도 있고요. 정말 심각한 장애를 가질 수 있는 상황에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근데 놀랍게 하나님께서 눈을 치료해 주셨고 장애가 하나도 생기도 않도록 그렇게 역사해 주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청년을 고쳐주셨을 때 이 청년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게 뭐냐면, 하나님, 제가 새벽 예배할게요.
하나님, 제가 예배 잘 드릴게요. 이 청년이 정말 취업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요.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좋은 직장을 주셔서 취직도 됐어요. 여러분, 취직하면 또 어떤 일들이 생겨요? 직장에서 진급도 해야 되잖아요. 직장에서 또 살아남아야 되고 경쟁에서 이겨야 되니까 치열하게. 근데 그 청년이 어느 날 회식 자리에 열심히 분위기를 띄우다가 돌아오면서 느낀 게 뭐냐면 내 안에 공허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주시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치유를 경험하고 체험을 하지만 우리가 끝까지 붙잡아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끝까지 저를 붙잡아 주세요. 제 안에 역사해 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끝까지 예수님과 동행하시고 예수님을 의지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은혜를 경험하지만 그 은혜가 계속 이어지려면 끝까지 우리 예수님을 붙잡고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까? 그 속에서 예수님을 꼭 붙잡는 것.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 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아멘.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다윗이 이 한 단어 안에 모든 것이 응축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라는 거예요. 다윗은 군인이었고 수많은 전쟁과 위기를 경험하면서 그가 고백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실제적인 분이시고요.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저도 자꾸 주님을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의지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계속 주님을 묵상하는 거예요. 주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 바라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3일 예배도 드리는 것은 예배를 통해서 주님 한 번 더 바라보는 거예요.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 한 번 더 바라보고요. 직장 생활하면서 주님 한 번 더 바라보고, 주님이 내 안에 내 삶 가운데 일하시고 내 모든 문제 가운데 실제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고 이 문제에 답이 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 여러분, 성경을 설교하다 보면 성경의 인물들이 바보 같고 멍청해 보일 때가 있어요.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때 주님이 오라 말씀하실 때 물 위를 걸었는데 그 바보 같은 베드로가 풍랑을 바라보면서 바다 밑으로 빠지잖아요. 네, 우리에게 이런 모습들이 있어요. 우리 주님이 내 문제 가운데 답을 주실 수 있을까? 내 자녀들의 문제, 내가 처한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답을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주님과 더 가까워지고 실제적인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문제를 자꾸 예수님께 아뢰는 거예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계속 화살 기도를 하듯이 매일 매 시간 주님을 여러분의 영혼 가운데 떠나지 않게 하시는 거예요. 계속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깊은 기도를 할 때 주님을 의지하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이렇게 고백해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여러분, 하나님이 다윗에게는 이런 분이셨어요. 돈이 없어서 정말 회사가 어려울 때 예수님은 그 돈이 되어주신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든든해요. 아무도 치료할 수 없는 질병 가운데 주님이 우리의 의사가 되어주신다면 얼마나 든든하고 힘이 납니까?
어디를 어떻게 해야 될지, 어느 곳에 투자해야 될지 모르는 그 상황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이끌어 주시고 알려주는 투자자가 되어 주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이 이런 분이셨어요. 멀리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분이 아니라 내 모든 필요에 가장 알맞게 일하시고 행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끌어들이시고 이 문제를 아뢰시고 하나님께 여러분의 문제를 연결시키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낙심하고 포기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아마 우리가 전도한 분들이 다 예수님을 믿었다면 수만 명 교회들이 다 됐을 거예요. 왜 그분들이 낙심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해서 그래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살아계신 분이세요. 모세가 떨기나무 가운데 꺼지지 않는 불 가운데 만났던 하나님. 여러분, 제일 여러분의 믿음이 견고해지고 풍성해지는 방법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감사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 하면 눈물이 날 수밖에 없는 감사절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야 돼요. 저는 성도님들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감사하시라고. 아, 내가 노력해서 돈을 얻고 내가 노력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이 해준 게 뭐 있다고. 은혜를 아는 사람은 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분이신가를 깨닫고 아는 사람은 감사가 풍성해지고요, 너무 감사하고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일생을 보면 정말 드라마틱해요. 쫓겨다니는데 잡힐 듯 말 듯 이 산으로 가면 사울이 또 쫓아오고요, 저 산으로 가면 저기로 쫓아오고요. 간신히 어쩔 수 없이 아주 드라마틱하게 피난하는 그 모든 것을 경험해 보면서 하나님은 바위시고요, 방패시고요, 요새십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삶 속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깊이 와닿으시고 하나님을 그렇게 고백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다윗은 자기 인생의 문제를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4절 한번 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아멘. 죽겠을 상황이 다윗에게 놓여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그냥 물에 빠졌는데 꼬르륵 꼬르륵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하는 진짜 죽을 것 같은 상황. 위기 가운데 있는 이 상황 가운데 다윗에게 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에게 오늘 이 기도의 시간은 주님 만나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부르짖어 기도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역사하신 하나님이 내 문제 가운데 답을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것. 그래서 신앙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다윗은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골리앗 앞에 담대할 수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면 문제가 그렇게 커지지 않아요. 좋으신 하나님, 나에게 가장 좋고 아름답고 선한 것을 지금까지 주셨던 하나님, 돌아보면 하나님이 끌어주시는 일이 하나도 좋은 것이 없었던 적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신뢰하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것. 여러분, 제 아는 목사님이 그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을 했는데 어느 땐가 교회가 위기가 왔대요. 교회가 위기가 왔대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기도했대요. 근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것을 보여주시더래요. 근데 그 교회가 놀랍게 부흥되는 그 환상을 보여주시더래요. 근데 내려왔는데 <laughs> 여기서부터가 교회가 별로 달라지는 게 없더래요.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어떤 말씀을 들려주시냐면, 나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내 다음 때에 주신 말씀이었나 보다.
하나님이 교회는 부흥시켜 주시는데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게 아니라 그 다음 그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구나. 그때 깨닫고 후임 목사님에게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응답하시고 선하게 역사해 주세요. 오늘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나가면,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는 거예요. 다윗이 시편 18편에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 주신다. 하나님은 나에게 선한 것으로 역사해 주시고 온전히 이끌어 주신다는 그 믿음 가지고 끝까지 기도해 보십시오. 낙심하지 마시고요. 그럼 하나님께서 놀랍게 이끌어 주세요. 다윗은 이 고백이 보통 고백이 아니에요. 방패라는 거예요. 모든 악한 것을 다 막을 수 있는 방패, 나의 요새, 나의 바위, 나의 피할 곳, 나의 하나님. 여러분에게 다윗처럼 하나님 하면 어떤 분, 이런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저에게 좋은 것 주셨어요. 그때는 불평이 생겼고, 하나님 왜 이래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근데 지나보니까 다 좋은 거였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건 다 좋은 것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넘어져서 불편할지라도 하나님 왜 이렇게 역사해 주셨을까? 나중에 아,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깨닫게 되고 감사하게 되고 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되는 것. 오늘 우리 성도님들 기도할 때 정말 다윗이 고백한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멀리 계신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